문화센터에도 일진이 있다고요? 거짓말인 줄만 알았는데 제가 그런 일을 당하고 보니 참 씁쓸하더군요. 남편 떠나보낸 후 우울함을 떨치려 처음으로 문화센터에 등록을 했습니다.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활동적으로 운동도 배우고 새로운 시작이 기대되고 설렜습니다.
아, 거기 우리 정수기 자리인데요. 신입분은 뒤쪽으로.
비어 있길래
여긴 다 주인 있어요. 6년 다닌 사람들이 앞자리죠.
수업이 끝나고 나니 다들 모여서 이야기를 하더군요.
우리 오늘 점심 같이 먹을 사람. 좋아요.
저도 친해지고 싶어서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저도. 그런데 돌아온 말은
아, 오늘은 단골들끼리만요. 나중에 친해지면.
그 후로도 사소한 모임이나 이야기 자리에 저는 낄 수가 없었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우리 수업 수준 떨어지는 거 아냐? 그니까요. 선생님도 매번 같은 동작만 반복하고.
처음이라 어려운 동작들을 잘 하지 못하자 저 들으라고 하는 뒷담화가 매 수업마다 이어졌습니다.
요새 아무나 다 봤나 봐. 우리 반 분위기 이상해졌어.
저는 결국 3주 만에 문화센터를 그만뒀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꿨던 곳이 가장 외로운 곳이 되었습니다. 더 큰 상처를 받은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